네, 안녕하십니까. 단국대학 김남춘입니다. 지금부터 도시생태계 건강성 증진 기술 개발 사업의 일환인 바이오플러스시티 구현을 위한 회복력 향상 패키지 기술 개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발표드릴 순서는 연구기관에 대한 소개와 필요성, 목표, 추진계획, 적용 사례, 기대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구기관 소개 및 연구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연구기관은 산학 협력 연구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크게 세 개 파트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총괄은 단국대학교 제가 맡고 있고, 그 다음에 연구 파트는 서울대학교와 청주대학교, 또 제도 및 정책 제안은 공주대학교와 단국대학교에서, 그리고 저희는 실용화 과제인데 이 과제는 다섯 개 업체가 참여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팀에서는 도시 생태계의 문제점을 먼저 파악을 하고 어떤 회복력 방안이 있을지를 연구를 통해서 규명을 하고, 그 다음에 도시 맞춤형 모듈 및 패키지화 기술을 개발해서 적용하는 이런 연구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춰서 제도 및 정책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도시 생태계 회복력 향상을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다양한 테스트 베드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 회사 다섯 개 회사가 개별적으로 테스트 베드를 만들고 통합 테스트 베드를 해서 이 연구 결과를 토대로 도시 생태계 건강성 증진을 위한 결과를 도출하고자 합니다. 먼저 연구 필요성 및 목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도시 생태계는 많은 문제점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생태축이 단절되는 문제, 생물 다양성이 지속적으로 저하되는 문제, 그 다음에 도시 내 녹지 공간이 부족하고 이에 따라서 환경보건에 대한 대응력이 악화되는 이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삼 대 장벽으로 해석을 하였습니다. 인간과 생물이 함께하는 도시를 저희는 바이오 플러스 시티로 설명을 하고 있고, 이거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도시 생태계의 회복력이 높아져야 되겠고, 생태 네트워크가 잘 구축이 돼야 되겠고, 시민이 자연을 체험할 수 있는 이런 도시라고 정의를 하였습니다. 기존의 도시가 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회색 도시의 이미지가 강하다 그러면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바이오플러스시티는 이런 지속성이나 건강성, 그다음 생물 다양성, 생태계의 네트워크, 그 다음에 회복력, 아이오티 기반 기술 이런 거를 전부 다 적용했을 때 이런 도시를 바이오플러스시티라고 이렇게 설정을 하였습니다.
도시 생태계의 그 맞춤형 모듈 및 패키지 기술 개발을 통해서 저희는 바이오플러스 시티를 구현하고자 했고, 크게 세 개 파트로 연구 파트와 기술 개발 파트, 그 다음에 정책 파트로 진행을 하였고, 세 개는 서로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피드백되고 연계되어 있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최종 목표로는 도시생태계 건강성 증진을 위한 바이오플러스 시티를 구현하고자 하는 것이고, 전략으로는 저희는 맞춤형 모듈화 기술 융합을 어떤 패키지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도시가 가지고 있는 물리적, 생태적, 사회적, 문화적 장벽에 대해서 저희 패키지 기술을 통해서 장벽을 극복하고 바이오플러스 시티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이제부터 연구 내용 및 추진 계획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연구 파트입니다. 먼저 도시 생태계 취약성을 분석을 하고 이런 회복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패키지 기술의 적용을 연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일 차 취약성 평가, 이 차 취약성 평가 결과를 토대로 기술을 현장에 적용하는 이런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생물다양성 숲 모델 및 생물종 생애주기 서식공간 모듈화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 도시에 있는 훼손된 녹지나 공원 이런 데 적용할 수 있는 생물다양성 숲 모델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러한 그 기술 개발을 위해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모듈화 기술로는 bird nest, eco trench, bug house 이런 세 가지 종류의 모듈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건축물과 구조물의 입체 녹화 및 서식지 조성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기존 기술과 저희 연구를 통해서 개발되는 신기술을 조합하여 미세먼지 저감, 지하 녹화까지 연계되는 그러한 그 건축물 및 구조물 입체 녹화 및 서식지 조성 기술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이 사진에서 본 것처럼 건축물의 옥상, 입면, 그 다음에 지하, 여기에 녹화뿐만 아니고 생물이 함께하는 그런 입체 녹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도시 내 빗물순환 시스템의 기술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도시 공간에 빗물저류 침투 공간 엘아이디 기술을 개발해서 도시의 자연 녹지나 공원, 가로 이런 데 적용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엘아이디 모듈의 예시입니다. 이런 그 가로수나 도로, 그 다음에 습지 이런 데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런 그 기술된 패키지 기술을 검증하고 시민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정책 개발을 하고자 합니다. 이거를 리빙 랩을 통해서 시민 참여형 정책 개발을 완성하고자 합니다. 현재 기존 기술 현황입니다. 관련된 기술이 국내에는 몇 건 되지 않고 외국에 비해서 아주 저조한 실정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제안 기술입니다. 먼저 바이오플러스 해비텟과 관련해서 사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어떤 생물다양성 숲과 거기에 같이 생물종 맞춤형 모듈화된 서식공간 기술을 같이 이제 적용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건축물 같은 경우는 입체 녹화 및 서식지 조성 기술을 개발하는 곳으로서 벽면 녹화, 옥상 녹화, 지하 공간, 아이오티 기반 유지관리 시스템 이 네 가지 측면에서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시입니다. 거기에 대한 예시로서 생태 서식처 융복합 환경 개선 기능이 있는 입체 녹화 기술, 그다음 옥상에 생물 다양성 증진시키는 기술을 이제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도시 내 생물 서식지를 고려한 빗물순환 시스템 기술입니다. 기존 저류형 시설은 굉장히 그 대규모 시설이고 비용이 많이 드는 이런 문제가 있고, 기존의 침투형 시설은 소규모 시설이지만 또 상대적으로 빗물 관리량이 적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예, 저희는 이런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다양한 도시 공간에 적용이 가능한 맞춤형 침투 모델을 개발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이런 그 가로라든가 그 다음에 다량의 빗물을 저류하고 또 분산된 빗물도 같이 함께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이고, 아이오티 기반 저비용 유지관리 패키지를 개발하는 이런 기술입니다. 올해까지 저희는 이 차 년도 연구를 진행을 했고 시작품 개발 및 연구를 완성하였습니다. 내년에는 테스트 베드를 만들고 시작품을 완성하는 이런 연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연구개발의 종합적 추진 체계입니다. 저희는 사차 년도에 걸친 연구로서 올해가 이 차 년도, 내년이 삼 차 년도 연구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출된 연구결과 적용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바이오플러스 해비텟과 관련해서 생물다양성 숲 모델 및 생물종 생애주기 서식공간 모듈화 기술 개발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저희는 그 조류 서식지로서 목표종을 오색딱따구리와 박새, 동고비로 선정해서 거기에 적합한 조류 서식지의 어떤 기술을 개발하였고, 곤충 서식지로서는 잠자리목, 벌목, 딱정벌레목, 나비목을 대상으로 하는 곤충 서식지를 개발을 하였고, 양서류로서는 두꺼비, 북방산 개구리, 참개구리가 이동할 수 있는 이런 이동 통로를 개발하였습니다. 아울러 건축물, 구조물, 입체 녹화 및 서식지 조성 기술로서 간단한 pre-test bed를 수원 컨벤션 센터에 설치를 하였고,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작은 규모이지만 유지관리 시스템으로서 아이오티 기반 기술을 적용해서 통합된 이런 기술을 위한 테스트 베드를 조성을 하였습니다. 빗물순환 시스템 기술과 관련해서 도시에 적합한 모듈을 시제품을 개발하였고 그것을 현장에 레인 가든의 테스트 베드로서 적용을 해 보았습니다. 향후 기대, 계획 및 기대 효과입니다. 저희는 이런 기술을 개발한 걸 토대로 내년에 통합 테스트 베드를 수원 컨벤션 센터에 적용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런 바이오플러스 habitat의 어떤 숲, 새 서식처, 그 다음에 곤충 서식처, 양수류 이동 통로를 광교 컨벤션 센터 앞에 습지에 적용을 해보고, 그 다음에 옥상에는 바이오플러스 빌딩 기술을 또 확대 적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수원에 있는 광교 컨벤션 센터는 저희 연구에 지원이 아주 용이하고 또 시민이 많이 이용하는 그런 곳이어서 저희가 시민과 함께 모니터링에 같이 참여하고 거기에 대해서 홍보하고 하기에 좋은 장소여서 수원 컨벤션 센터에 저희가 대규모 통합 테스트 베드를 조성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이런 기술들은 바이오플러스 시티 수원을 만드는 데 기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바이오플러스 시티 연합체가 있는데 뭐 싱가포르를 포함해서 한 이십 개 도시가 바이오플러스 시티를 구현하고 있고, 저희는 최종 목표로서 수원이 바이오플러스 시티에 참여하고 세계적으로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생물다양성 도시로 거듭나는 이런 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예, 국제 네트워크에 참여를 하고 바이오필릭 시티 여기에 이제 네트워크로서 한국의 수원이, 수원이라는 도시가 참여하는 그런 그 획기적인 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